채상병 특검이 이제 밝혀야 되는 게 크게 두 가지거든요. 임성근의 무리한 지시로 채상병을 사망케 이르게 한 것인가? 윤석열의 지시로 수사가 무마됐는가? 건희의 최측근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이종호를 통해 임성근을 수사 대상에서 빼주려고 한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임성근이는 김건희의 최측근 이종호를 아예 모른다고 얘기를 해요.
어.
그런데 채상병 특검이 배우 박성웅 씨를 불러서 조사를 했는데 임성근하고 이종호가 같이 나까지 같이 밥을 먹었다는 거야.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성근이는 국회에 나와서 끝까지 모른다고 이야기해요.
모른다고 해요?
끝까지.
와.
끝까지 모른다고 하는 임성근. 임성근이가 대단한 사람이야, 진짜.